네, 마음만 300만 원짜리 찍어주시는 거예요.
모링.
양념을 한.
언니 한이라 빼면 먹지 뭐. 78배 나도록 내 이 집에서 맹이 연여이 다 봤는데도 난 처음이래.
식당 문 앞에 대는데 이렇게 타고
이거 여러 사는 게
뭐 연락 오는 거 뭐 있겠죠 뭐. 죽을 해.
어떤 사람이 돌리는데 왼쪽에서 오른쪽 돌리나 오른쪽.
요걸 일단
아, 진짜.
아, 됐네. 근데 이게 아, 이게 너무 길다.
어르신 과일 진설하실 때 이렇게 순서 무슨 순서 같은 게 있으신 거예요?
시기로 하시고
조율 시기로.
주인이야 서립 재배 관세 축 개도 저걸 주인 예 향한 연계 분양
중 동인 안동건시 신주 출취 정침 공신 추모
우, 오, 응, 경신.
평생 앞서고 평생 앞서고 평생 뒤에 따라와서.
행강신예 주인 관세 부복흥 재배 예 선조 고이전 괴
추원감시 불숭영모 근이 천작서수 공신전원 상향.
주인 부복흥 재배 제주 전주 집사자 수전 전후 고처 자의 선조 비전 괴 침주
간단하네. 보니 그냥 위에 틀어라. 위에 틀어라.
제주 전주 집사. 네?
재배 있는데 왜?
경제세요.
얘는
개문 축 패도
장례로서. 자,
저거 띄가지고 여기서 분초왔어.
아니, 촛불 붙여.
촛불 이어 붙이면 돼.
자,
봉주.
음복은 안 빠사도록 그러면 살아나가지 말고. 예.
사장님 좁아가지고 다 이렇게 안방만 여방이 안 나니까.
또 손님 있잖아.
제관들이 전부 다
예, 우리 전부 살아라. 사가지 말고 안방.
안방으로 가 있어요. 예.
설찬 예피.
예, 그럼 됐어. 그렇죠. 예, 나가시다 가야 되네. 내가 다들 그냥 나가서.
뭐 그렇게 안 밟아도 2시간 한 1, 20분 하면은
아유, 저거 불은 타는데. 아이고, 그럼 불 꺼내라, 꺼내라, 꺼내라. 내가 네 버튼 그 하고 내려갈게.
그러면 제일 뭔 일이 없어.
빵을 들고 먹고 왔어.